자, 우리 감독님들 음악 좋아하세요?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 보다가 님은 먼 곳에인가 뭐 그걸 봤는데 나이가 오십이 넘으신 분이에요. 여자분인데 뭐 가창력도 좋고 무명생활 뭐 이십 년 만에 탈퇴했다든가 뭐 하여튼 그런 분인데, 예. 그러니까 음악을 들으라고 제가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카메라 워크랑 편집 그걸 좀 보시라고. 음악은 이제 당연히 듣는 거고 카메라 워크 어떻게 시작해서 어떻게 진행이 되고 편집을 어떻게 했나, 인서트 컷을 어떻게 넣어서 그 시청자들한테 감동을 줬나, 이런 거를 위주로 해서 두 번만 볼게요. 한 번은 그냥 쭉 훑어보고 두 번째는 제가 예, 설명을 해드리면서 우리 같이.
아, 그냥 오십 세 김규순 씨가 나오신 것 같네요, 그죠?
삼십 년차 무명 가수 김규순이 등장했습니다.
가수 나미애입니다. 개인 앨범 칠 집까지. 그러니까 같이 데뷔하는 사람들은 조한균이 뭐 이제 뭐 연습생 뭐 떴잖아요. 그 안타까운
한 오 분 정도 돼요. 오 분짜리 영상.
지금까지 걸어온 길이 있기 때문에 좌절하고 싶어도 놓고 싶어도 놓을 수가 없게끔 했던 게 노래인 것 같아요. <laughs> 노래였어요, 정말. 노래밖에 할 줄 몰랐고.
삼십 년 무명의 긴 터널을 지나 오늘 이 무대에서 그녀는 도전을 시작하려 합니다.
무한도전.
얘기 안 하더니.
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지. 님이 아니면 못 산다 할 것을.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지.
망설이다가 가버린 사랑 마음 주고 눈물 지고 꿈도 지고 멀어져 갔네. 님은 먼 곳에 영원히 먼 곳에 망설이다가 님은 먼 곳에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지. 망설이다가 가버린 사랑 마음 주고 눈물 지고 꿈도 지고 멀어져 갔네. 님은 먼 곳에 영원히 먼 곳에 망설이다가 님은 먼 곳에 님은 먼 곳에.
또 어떠세요?
노래에 취해갖고 동선을 못 봤어요.
그래요? 아, 두 번 볼 거니까, 예, 두 번은 제가 이제 설명하면서 볼 거고, 예, 대단하죠. 오십 대 분이 오십 대 같이 안 생겼고 삼십 년을 무명 생활로 해서 엠넷에 나와서, 엠넷에 이런 데 나와서 자기가 하기, 오십 대가 신청하기 쉽지 않을 거예요. 그죠? 다 이십 대, 삼십 대잖아요. 근데 오십 대가 나와서 얼마나 자신감이 있고 피디가 봤을 때 될만 하니까 이제 뽑혀서 지금은 왕성하게 활동하고 계시더라고요, 이분이. 그래서 이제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이제 뭐 다른 뭐 다큐멘터리도 보여드릴 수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게 굉장히 그 빠르게 음악이니까 다큐멘터리는 이렇게 빠르게 하면 안 돼요. 다큐멘터리는 편집을 뭐 길게 호흡을 길게 주라 그랬잖아요. 길게. 이거는 이제 음악이기 때문에 음악의 어떤 비트에 맞춰서 꼭 아닐 수도 있지만, 예, 음악의 비트에 맞춰서도 되고 이제 뭐 방청객이라든가 하여튼 노래 부르는 가수 외에 인서트 컷이 얼마나 많이 들어갔나를 보시라고 제가 요걸 좀 선택한 것 같아요. 처음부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
선생님, 소, 음악을 빼고 화면만 보, 한번 보면 안 될까요? 음악 소리가 들리니까 거기에 이게 신경이 분산이 돼서 화면을 자세히 볼 수가 없.
아, 그럴까요? 그러면은 이게 음악을 빼면은 진짜 매가리가 없어요.
그래도 하나 어떻게 움직이는지는 보죠.
예, 한번 그럼 우리 세 번 볼게요. 요번에는 음악을 빼고 한번 보고, 음.
네, 맞아요.
음악을 빼고 한번 보는데 제가 한번 그런 적이 있어요. 이것도 녹음되면 안 돼.